코로나십구 등 감염병으로 인해 격리 운용되는 생활치료센터. 식사를 비롯해 의약품과 각종 생활용품을 환자에게 배달하는 비대면 배송 업무는 의료진이 담당하기엔 소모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이 현실입니다. KIST가 주관으로 개발한 지능형 물품 이송 및 배달 로봇 시스템 DELI-BUDDY는 실내 last mile delivery 로봇으로서 비대면으로 지정된 장소에 물품을 내려놓는 방식으로 물품을 배달합니다. DELI-BUDDY는 비대면 물품 배송 서비스를 위한 이동 조작형 로봇 플랫폼으로 환경 변경 없이 로봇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markerless 자율주행 기술, 선반에서 다양한 크기와 무게, 특성을 지닌 물품을 꺼내 목표 지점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개발된 모듈형 로봇 팔과 end effector를 이용한 물품 unloading 기술, 물품을 내려놓을 장소를 인식하고 배달 완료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각 시스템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. 또한 원격 관제 기술은 여러 로봇의 최적 배달 경로를 찾고 엘리베이터 연동 제어를 통해 로봇의 층간 이동을 지원하는 등 배송 작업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DELI-BUDDY는 한 번에 다양한 모양과 크기의 물품들을 여러 개 싣고 출발해 스스로 엘리베이터에 타고 내리며 자동문도 자유롭게 통과합니다. 또한 생수 같은 무겁거나 큰 물품은 고하중 배송 로봇 DELI-BUDDY H가 담당합니다. 다수의 DELI-BUDDY는 다중 배송 scheduling을 통해 각 층에 내려 목적지로 이동한 뒤 지정된 장소에 물품을 내려놓고 모든 배송을 마친 뒤에는 원래 자리로 복귀합니다. 병원을 넘어 아파트, 회사, 제조, 물류 공장까지 지능형 물품 이송 및 배달 로봇 시스템 DELI-BUDDY는 일상생활은 물론 다양한 업무, 산업 현장에서 유용하게 활용되며 업무의 효율성은 극대화될 것입니다.